여러분, 주식 투자할 때 회사가 갑자기 합병을 선언하거나 예상 못한 결정을 내리면 어떡하시겠어요? 소수 주주인 우리는 그냥 지켜봐야만 할까요? 아닙니다. 주식 매수 청구권, 바로 우리가 지켜야 할 권리입니다. 이건 회사의 중요한 경영 결정 예를 들면 합병이나 분할에 반대하면 여러분이 가진 주식을 회사가 정당한 가격에 사줘야 한다는 법적 권리예요. 반대 의견만 명확히 하고 신청하면 이 개월 안에 돈으로 돌려받을 수 있어요. 어, 이천이십일 년 에스비에스 미디어 홀딩스와 티와이 홀딩스 합병 당시도 수많은 주주들이 이 권리를 행사했어요. 실제로 돈 받고 나간 사람들이 꽤 됐죠. 게다가 요즘 스타트업 투자계에서도 이 권리를 계약에 넣는 경우도 많아요. 투자금을 안전하게 회수하기 위해서죠. 하지만 계약 조항은 꼼꼼히 읽어보셔야 해요. 이런 청구권, 겉으론 복잡해 보여도 여러분 투자 인생에 큰 안전망이 될 수 있습니다. 막연한 투자에서 벗어나고 싶다면 주식 매수 청구권 반드시 기억하세요. 여러분.